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오셔서 성전 정화를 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들이 변했을까요? 계속 그대로 갔을까요? 그대로 갔겠죠? 그렇죠. 네. 아마 그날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전을 뒤엎는 난동에 가까운 그런 일을 하지 않으셨더라면 그들이 유월절에 와서 돈을 바꾸고 성전 뜰에 가서 양이나 소를 잡아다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이 유월절 의식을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계속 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뒤엎었다는 얘기는 그들의 제사를 받는다는 말입니까? 안 받는다는 말입니까? 안 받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주님이 오셔서 이 성전 정화를 안 했으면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관심도 없어하고 하나님이 받지도 않는 제사를 계속해서 드렸겠죠? 그렇죠? 이런 일은 우리의 삶에서도 일어날 가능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똑같지 않겠어요? 똑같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의 신앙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성전은 정결한가요? 아니면 온갖 탐욕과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지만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다, 내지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가슴에 묻어놓고 덮어놓고, 그러면서도 수년 내지는 수십 년 동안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예배하는 일을 반복하면서도 그런 여러분의 신앙에 대해서 아무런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고 있지는 않으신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를 드린다면 예배는 반드시 우리의 삶에 어떤 형태로든 변화를 경험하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해서 예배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내 삶에서 여전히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다면 마치 받지 않는 유월절 의식을 반복해서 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와 오늘날의 예배가 뭐가 다르겠습니까? 똑같지 않겠어요?
그래서 주님은 예루살렘 성전만 와서 뒤집어 엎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에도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을 흔들어 놓는단 말이에요. 이유가 뭐겠어요? 회개하고 제대로 예수님을 믿으라고. 어쩌면 이미 우리의 삶에 주님이 찾아오셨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주님이 찾아오셨을 때 우리도 이 예루살렘 성전의 대제사장이나 제사장들처럼 반응했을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아예 주님이 오셨다는 사실조차도 몰랐을 수도 있겠죠. 우리 마음의 성전에 우상이 가득해질 때, 우리의 마음의 성전에 탐욕이 가득해질 때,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강도의 소굴처럼 변해져 갈 때, 주님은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정화시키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도 그렇게 찾아오신단 말이에요. 그때가 언제일까요? 한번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언제 찾아오셨던 것 같아요? 그땐가? 그땐가? 혹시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회개를 촉구하시고 돌이키기를 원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성전을 정결케 하셨던 사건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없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건은요, 우리의 삶의 터전이 흔들리는 사건일 수가 있어요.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데 왜 하나님은 내게 이런 일을 주시는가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 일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데, 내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려고 하는데 왜 주님께서 우리 가정을 안 지켜주시는가? 왜 주님께서 내 남편을 안 지켜주는가? 왜 주님께서 내 자녀를 지키지 않는가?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했던 바로 그 사건, 그때 주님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셨을 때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 그때 우리는 유대인들처럼 왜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시련을 주시냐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흔들어 놓는 그 사건을 주셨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왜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렇게 꼬이게 하시는가라고 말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일하실 때 우리가 보여야 하는 자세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반응을 보이면 안 돼요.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오셔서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정화하실 때 우리가 보여야 할 태도는 왜 이렇게 평화롭게 잘 살고 있는데 내 삶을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라는 항변이 아니라 정직하게 내 내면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오늘 저를 이 자리에 세우지 않았더라면 제가 평생을 이런 모습으로 살았을 텐데 하나님 이렇게 해서라도 저의 모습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돌아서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회개합니다. 이래야 된다. 이래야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정결케 되고 이래야 우리의 인생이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설 기회를 갖게 됩니다. 혹시 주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찾아오셨나요? 여러분의 삶의 터전이 흔들리고 있습니까? 그때 보아야 되는 게 뭐냐면 내 속에 있는 죄란 말이에요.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여야 하는 태도는 우리 스스로 내 속에 있는 죄를 엎어야 됩니다. 다 쫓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다 쏟아버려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결코 원망하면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원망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실수했다는 얘기거든요. 하나님이 만약에 그렇게 실수를 하시는 분이라면 그분은 전지전능하신 분이 아니고 우리가 그분을 그렇게 인생을 걸고 믿을 만한 분은 아닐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말한 것을 지키지 못하는 분도 아니고 그분은 결코 실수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전능하신 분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분이 내 인생 가운데 뭔가 일을 하시면 그분이 우리에게 던져주고 싶은 메시지, 그분이 우리에게 뭔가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의 원망을 듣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일하시겠어요? 우리의 불평을 듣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터전을 흔드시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돌아서라고, 회개하라고, 제대로 살라고, 영원한 소망을 가진 소망이 있는 인생을 살라고 주님께서 그렇게 하시지 않겠습니까?
실직했나요? 남편이 너무 힘들게 합니까? 사방을 쳐다봐도 벗어날 길이 없어 보입니까? 여러분의 힘으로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인생의 한계 앞에 서 계십니까? 그때가 회개할 때입니다. 그때가 회개할 때예요. 그때가 돌아서야 할 때입니다. 그때 원망하지 마십시오. 그때 불평하지 마십시오. 그때 하나님을 향해서 왜 내 인생을 이렇게 하시냐고 절대로 말하지 마십시오. 그때 하나님 여러분 인생에 개입하시는 때입니다. 우리가 보일 최선의 태도는 회개하는 겁니다. 상대를 회개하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자기가 회개해야 됩니다. 각자 자신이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남편을 회개시켜달라는 기도하지 마시고 내가 회개해야지. 내가. 누군가를 바꿔달라는 기도를 하기 전에 내가 먼저 바뀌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개입하실 때 우리가 바로 그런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근데 우리는요, 늘 하나님 앞에 반대로 행동합니다. 내가 뭐 잘못한 게 있습니까? 하나님, 저 사람 좀 변화시켜 주십시오. 늘 이런 기도만 하거든요. 정작 변해야 될 사람이 자기 자신인 것을 깨닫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누가 변해야 합니까? 내가 변해야 됩니다. 누가 회개해야 됩니까? 내가 회개해야 됩니다. 내가. 여러분은 상대적으로 쟤보다는 내가 좀 낫다고 생각할지 몰라요. 그러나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속에 있는 죄를 보고 회개해야 됩니다. 용납하지 못하고, 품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은혜가 없고, 이기적이고, 법만 따지고. 그래서 로마서 1장 29절에서 31절에 있는 죄는 사실은요, 다 우리 얘기겠지. 우리 얘기거든. 이런 죄 다 있어요. 온갖 불의와 악행과 탐욕과 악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시기와 살의와 분쟁과 사기와 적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입만 열면 수군거리잖아요. 남을 중상하는 거 얼마나 재밌어요. 마음에 안 들면 하나님도 미워합니다. 태도가 아주 불손해요. 조금만 잘 되면 오만해집니다. 늘어놓게 자기 자랑합니다. 악을 꾸미는 모략꾼입니다. 부모를 거역해요. 우매합니다. 신의가 없어요. 무정해요. 무자비합니다.
이런 나를 봐야 됩니다. 어디 거기뿐인가요? 세상을 사랑하잖아. 세상을 추구하잖아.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인생의 신으로 모셔놓고 그걸 경배하고 그걸 붙잡기 위해서 인생을 다 집어던지잖아. 이렇게 안 사는 사람 누가 있나요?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그런 나를 보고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회개를 촉구하시면 핑계하지 말고 변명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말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인생에 희망이 있어요. 저는 이번 한 주를 지나면서 여러분이 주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보고 그냥 주님 앞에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많이 하셔야 됩니다. 많이 해야 돼요. 내 마음에 가책이 되는 죄가 하나도 없어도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는 죄 앞에서 정결하다고 말할 사람이 있겠어요? 그것도 우리의 삶이 정결해지는 거예요. 그것도 우리의 삶을 보면서 사람들이 말씀을 기억하는 거예요. 저 사람 보니까 그 말씀 기억나네. 저 사람 사는 걸 보니까 성경에 누가 기억나네. 이때 입을 열어 전도하면 전도가 되는 거예요. 이때 입을 열어 전도하면 전도가 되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 모두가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보면서 고개를 갸우뚱하는 저건 아닌데, 저건 아닌데 이런 삶이 아니라 그냥 나를 보면 하나님이 보이고 나를 보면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고 주님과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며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오셔서 회개를 촉구하실 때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회개하면 비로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마치 예수님의 삶을 보면서 제자들이 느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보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저도 마찬가지, 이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갈망하고 그리고 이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